할렐루야. 새것 증인입니다. 장마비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우리 마음은 늘 빛이 비치고 늘 소금처럼 맛을 내는 그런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. 오늘 하루의 삶도 아버지와 동행하며 늘 승리의 기쁨을 경험하고 누리길 빕니다. 아버지께서 주신 또 귀한 능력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 올려드립니다. 우리 사랑하는 공감님들 함께 갑시다. 참 능력, 너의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. 갑자기 쏜 불화살 당해도 오만과 교만 목 베임은 내 안에 영 다스림이시라. 일평생 알 수 없는 수수께끼, 같이 계신 분 풀어내시니 어디서 이 기쁨 찾으리요. 지혜의 그늘 생명 지키사 공중 권세 두렵지 않고 불의한 세상도 감사하나이다. 사랑하는 자여, 가까이 하신 아버지 은택 늘 풍성풍성 누리소서. 아멘. 우리의 능력은 참으로 아무런 가치가 없고 힘도 없습니다. 진리도 아닙니다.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가 행하신 능력만이 참 능력임을 고백합니다. 우리 사랑하는 공감님, 부디 이 능력 받으소서. 아멘.